사람 목숨으로 그 무게를, 책임의 무게를 통감하셔야 합니다. 국가 경제에서 1억, 2억 우습겠지만 우리들에게 목숨 하나, 둘, 셋의 크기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 당사자들, 깡통 전세 사는 사람들 다 그냥 살만한 집이 필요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살던 집에서 쫓겨나고 그 이후의 주거 안정을 상상할 수 있는 근거들을 잃어가고 있는 것에 위기의식을 느끼셔야 합니다. 전세 사기 피해 구제, 국가 경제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들이 본디 보장받아야 했을 주거권이 침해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국가가 책임져야 해서 피해 구제 대책 요구하는 겁니다. 현행법으로는 보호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피해 당사자 대책위들은 계속해서 특별법을 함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다음 주부터 인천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에서는 금융위 앞에서 1인 시위를 비롯한 다양한 요구들을 진행하실 예정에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요구하시냐면요. 지금 전세 사기 주택들이 경매 시장에 매물로 나와서 계속해서 낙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낙찰받는 사람들이 피해 세입자들을 약올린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실 방법 없으시잖아요. 이사비 50만 원도 주면 간지덕지 받으시고 일단 나가시고 보증금 못 돌려받는 거 현행법으로 뭐 어쩔 수 없네요. 저도 보장해줄 수 없습니다. 약 올리면서 그냥 나가라고만 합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어디에도 국가는 없습니다. 지금 내수경제 활성화다 뭐다 대충 뭉개실 시간 없습니다. 현행 제도로 도저히 피해구제 방법이 없는 상황 제대로 직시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전세 사기 매물들 경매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당장 중단하고 우선 매수권 보장하셔야 됩니다. 국가가 피해 세입자들에게 보증금 채권 매입하시고 깡통주택 공공매입해서 공공임대주택으로 확보해 나가셔야 할 겁니다. 기재부도 국토부는 계속해서 기재부 핑계를 댑니다. 기재부에서 호응을 하지 않아서 할 수 없는 대책들이 너무나 많다고요. 내수경제 활성화 대책 내실 시간에 국토부와 함께 합의해서 피해 당사자들에게 그 현실에 가닿는 대책 빠르게 조속히 마련하시기 바랍니다.